십계명 원어강해 오늘은 사계명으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우리가 분류한 방식에 의하면 제사 계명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제사 계명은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법궤, 증거궤에 부모를 공경하라는 언약의 말씀이 들어있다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신 것일까? 이 말씀의 겉에 나타난 의미로만 새기면 흔히 모든 육신의 부모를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을 언약궤에 담아놓고 그렇게 호들갑을 떨어야 할 까닭이 있을까? 물론 수많은 인생들이 제 육신의 부모조차 제대로 섬기지 못하여 발생하고 있는 노인 문제나 사회 각종 갈등을 생각한다면 어찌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인류가 지속하는 한 그것은 끊임없이 되풀이될 수밖에 없는 도덕적 과제이면 틀림없습니다. 저는 성경에서 또한 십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그러한 도덕적인 과제로만 보는 것이 도리어 육신의 부모조차 더더욱 옳게 섬기는 것을 방해하는 것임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억지로 오리를 갈 수야 있겠지만 심리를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 그것은 법 아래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되풀이 강조하는 것은 십계명은 법으로 새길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언약의 말씀을 통해 가장 명료해집니다. 로고스와 생명의 빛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증거궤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그럼 무엇인가? 제삼 계명이 안식일에 관한 계명입니다. 안식의 문제가 인생들의 새로운 삶의 방식을 이끌어주는 하나님의 창조사역과 관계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식에 이른다는 말은 새롭게 창조되었다는 말이며 그것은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이 자명합니다. 인생이 하나님에 의해 새롭게 빚어졌다면 새롭게 낳도록 하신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게 마련 아닌가. 따라서 자연스럽게 안식일 문제와 더불어 부모의 문제가 언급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뜻은 오늘의 나를 있게 한 주체, 나를 낳은 주체가 누구인가를 명확히 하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나는 누구의 자손인가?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누구인가 하는 점입니다. 나의 근거에 대한, 근거와 토대에 대한 말씀이요, 나의 시작자이자 시작자에 대한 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아르케와 오메가에 대한 분명한 아이덴티티의 설정을 요구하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는 나를 낳았지만 나의 내면은 육신의 부모가 낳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삶의 방식에 대해서 인생은 끊임없이 거듭남을 되풀이합니다. 사람들은 외부의 새로운 정보와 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창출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외부의 여러 가지 소유를 통해서 확정짓고자 합니다. 부를 동원해서 자신의 모습을 만들어 가려 한다든지, 수많은 지식을 확보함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려 한다든지, 주먹의 힘으로 자신의 참모습을 확보하려 한다든지, 그 모습은 참으로 천지만별입니다. 이때 등장하는 것이 신이며 종교의 종교적인 이데올로기가 있습니다. 모든 가치관을 송두리째 하나로 묶어낼 수 있는 것이 가장 우월한 신의 등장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나를 빚어내고 싶은 욕심의 투영이 바로 신인 셈입니다. 각자가 그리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라치면 오늘의 나에 대한 불만과 불안, 그리고 내일 새롭게 만들고 싶은 자신의 모습에 대한 투사가 인생들의 하나님이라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제각각의 하나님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성경을 통해서도 하나님 인생들에 의해서 제멋대로 조각되고 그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교리란 제각각의 하나님에 대한 타협적인 통합을 위한 고육지책입니다. 그것은 서로 공통적인 요소를 모아 어느 정도 동일한 하나님을 조각하려는 안정장치로 등장할 것일 따름이지, 그렇다고 해서 조각된 하나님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신들을 일컬어 성경은 세상 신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잊고 예수라고 불려준다고 불려주고 있다 하더라도 다른 신이요 다른 예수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까닭은 바로 창조의 신이 누구인가를 짚어보라는 것입니다. 관념과 지식으로 덧쳐진 신은 죽은 신입니다. 지금 현재 나를 낳은 자가 누구인가, 여전히 새롭게 빚어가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하는 점입니다. 우리의 창조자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마음의 자수에 밝고 빛나게 거하고 계신 그 하나님이신가 하는 문제를 한번 살펴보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우리의 자신의 지성소 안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에 의해서 오늘의 내가 새롭게 빚어주고 있는가, 그 하나님의 마음과 생명의 빛이 그대로 이끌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그대 욕심이 그대로 이끌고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곳에 거하시면서 그의 창조 사역을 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대 속에 거하시면서 그대를 다시 빚어가고 계십니다. 다시 낳고자 합니다. 거듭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생명의 흐름에 맡겨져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자신의 고집과 열정으로 그 하나님을 짓밟고 그대 욕심을 성취하실 하나님을 저 하늘 위에 모셔놓고 섬기고자 하는가입니다. 이것을 한번 여러분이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저 하늘 위에 계신 하나님이 그대의 아버지라면 그를 만나기란 요원할 따름입니다. 그대 안에 그대 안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그대를 창조해 가신다면 마침내 그 하나님과 그대는 하나로 만날 날이 있을 것입니다. 예수는 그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임을 선명한 언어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 이외에는 성경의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이지만 예수와 유대인들 가운데 불꽃 튀는 몇 가지 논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알아들을 수 없는 선문선답만을 일삼고 귀신 들린 사람일 뿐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버지에 대한 서로의 주장은 긴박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격렬한 토론이 있었을까? 저는 아마 없었을 것이라고 상상해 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생각하는 아버지와 바리새인과 유대인이 생각하는 아버지는 틀리다고 여기서는 분명하게 선을 긋고 못을 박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의 하나님과 예수의 하나님 얼핏 겉모습으로는 별로 달라 보이지 않는 듯합니다. 서로가 주장하는 자신들의 하나님에 대한 근거도 동일한 모세 오경처럼 보입니다. 내용으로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주장하고 있지만 유대인들도 질세라 예수를 향하여 귀신 들렸다고 질타합니다. 마귀인 까닭이 어디에 있는가? 유대인들이야말로 그들에 의하면 철저히 성경적인 하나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에 의해 마귀라고 규정되고 있으니 그 까닭이 어디에 있는가? 오늘날의 성경을 읽는 수많은 사람들 역시 이번에는 자신이 예수의 편에 서 있고 따라서 유대인들의 유일신 하나님, 마귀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하나님을 섬긴다고 강변할지 모르나 그것은 예수의 하나님이라는 옷만 갈아입었을 뿐 여전히 마귀와 동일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자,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대상으로 있고 내가 그 하나님을 믿는 주체로 있는 동안은 스스로 큰 권위자를 허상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 셈입니다. 그 허상 앞에 무릎 꿇고 높이 높이 떠받들며 마침내 자신이 그려가고 있는 새로운 자신을 만들어 줄 줄 알지만 그 하나님은 죽은 나무를 깎아 세운 동구 밖의 천하대장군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표현은 가장 사실적이고 생동감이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나를 낳고 빚어가는 있는 주체가 내 안에 있는 신성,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는가 하는 점을 확인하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여전히 나에 의해서 나아지고 있는가 아니면 내 안에 거룩에 의해서 나아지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인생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바로 이 거룩의 씨가 그 마음 땅에 뿌려져 그것이 나를 날마다 새롭게 낳고 또 낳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바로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명심하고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는 유대인들과 아버지란 논쟁을 벌일 때 바로 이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모세 오경에 근거해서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속에 계신 하나님을 곧 모세 오경에서도 말하고 있을 뿐인 것을 각종 경전들도 그 세계 눈뜬 자들의 고백의 결과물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시대가 달라도 동일한 하나님의 실체는 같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일 절과 사십사 절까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 들렸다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하면 너희가 나를 무시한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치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실 이가 계시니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부모 공경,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그를 따라간다면 우리도 예수의 부모 공경처럼 우리도 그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예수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라고 분명히 요한복음 사십팔 장에 선포하고 계십니다. 신의 터전을 다른 곳에 두지 않습니다. 바로 인생들의 가장 지밀한 곳에 거룩의 불꽃으로 좌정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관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이 곧 나의 존재적 기반이며 근거요 원동력이고 실제입니다. 이것을 짓밟고 무시한 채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다른 하나님인 셈이요 다른 하나님이 그들의 부모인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자신 안에 새롭게 계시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다는 것이며 날마다 그 존재에 의해서 새롭게 빚어간다는 말이요, 새롭게 나아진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늘들 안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기 하늘 어느 하늘을 일컫는가? 하늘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 성전입니다. 성전의 지성소가 바로 하나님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계신 곳입니다. 아버지는 현재 나로 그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곧 아들입니다. 아들은 하나님의 나타남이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드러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올바른 얼굴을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올바른 얼굴을 드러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셔서 거룩한 씨를 내시고 그 씨를 받아 새로운 나를 잉태하여 출산하는 어머니의 자궁은 나의 겉사람입니다. 거룩의 씨를 받아 잉태하고 출산하여 거듭난 아들 또한 나 자신이기도 합니다. 거룩의 씨와 나의 겉사람이 하나가 되어가는 가정이 아들 되어 가정이며 하나로 통일을 이루어가는 가정입니다. 예수는 곧 그들이 하나로 통일된 삶의 전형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이 하나로 통일된 삶이란 무엇인가? 비로소 땅이 하늘과 잠시 없어질 것을 위해 사는 삶이 아닌 영원한 것과 합일되는 것이니 성경은 이를 일컬어 영생 조에 아이오니온이라고 하고 땅이 장수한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땅이라고 하는 것은 자궁이요 하늘의 소리를 받아 하나 되어야 할 우리의 겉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인용하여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부모 공경이 첫 계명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다섯 넷째 계명이 아니라 첫 번째 계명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첫 계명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또한 예수께서 아버지를 공경함과 같다고 말합니다. 예수는 그의 육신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를 염두에 두고 열띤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멘.